윤 당선자의 아마추어적 한미동맹 외교 끝은 망신뿐입니다. 국민의힘 박진 의원을 단장으로 한미정책협의대표단이 지난 3일 미국으로 출국해 7박 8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대표단은 차기 정부의 대미 정책 방향 등을 협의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자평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초대 외교부 장관 영수위로 꼽히는 박진 의원이 대표단장으로 방미했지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커녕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조차 만나지 못하는 망신을 당했습니다. 윤 당선자는 미국에 친서를 전달하러 간 대표단 중 국무장관도 못 만난 최초의 대통령 당선자라는 불명예를 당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북한의 비핵화에 대해 상대를 불필요하게 자극한다는 이유로 ‘CVID’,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 비핵화 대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표현을 써왔습니다. 박 단장은 미국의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대신 ‘CVID’ 표현을 써줄 것을 요청했지만 미 국무부가 밝힌 면담 자료에는 ‘CVID'가 전혀 언급조차 안 됐습니다. 한마디로 윤 당선자 첫 한미동맹 외교가 미 백악관으로부터 문전박대, 패싱을 당한 셈입니다. 윤 당선자 측은 지난 5년간 한미동맹이 망가졌다며 복구를 해야 한다는 근거도 없고 외교상 해서는 안 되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한미동맹은 국제적인 흐름에 기반해 양국의 국익을 위해 치열하게 협상하고 논의해 좋은 결과를 도출할 때 더욱더 굳건해집니다. 윤 당선자의 아마추어적 외교가 한미동맹의 토대를 흔들어 놓지는 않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윤 당선자는 전작권 없이 불가능한 선제 타격을 운운하며 불안을 조장할 것이 아니라 신냉전 체계를 헤쳐나갈 준비된 외교를 펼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